물이 서서히 빠지면서 진도 앞바다에 길이 2.8km, 폭 40m의 바닷길이 열립니다. 신비한 모습에 관광객들은 앞다퉈 바다로 모여듭니다. 현대판 모세의 기적으로 불리는 진도 신비의 바닷길은 세계에서 가장 긴 바닷길로 기네스북에 등재돼 있고 국가 명승으로도 지정돼 있습니다. 활짝 열린 바닷길에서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미역을 줍고 낙지, 조개를 캐며 시종일관 웃음이 떠나지 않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사람들도 많고 바닷길이 이리 늘린다는 게 조개 캐고 이러니까 너무 재밌습니다.
화사한 벚꽃 물결 아래 전통 한옥이 단아한 자태를 뽐냅니다. 은은한 나무 향기가 배인 대청마루와 창호 하나하나마다 선조들의 지혜와 땀이 배어나옵니다. 영암 왕이문화축제와 함께 막을 올린 대한민국 한옥 건축박람회는 친환경 한옥의 멋과 우수성을 몸소 체험하고 다양한 건축 자재와 기법들도 엿볼 수 있습니다.
나이 먹으니까는 이제 옛 저기도 있고요. 그 한옥에 또 뭐 건강에 좋고 이렇다니까는 한번 지어볼까 하고 박람회 왔어요.
다도해의 풍광과 꽃물결이 장관을 이룬 신안 임자도와 완도 청산도에서는 해변 승마와 슬로길 걷기 체험 등이 펼쳐지는 등 남도의 산과 바다, 들녘마다 봄의 정취를 만끽하는 추억여행이 관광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KBC 이동근입니다.